무역 자격증이 6개나 있는데 사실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한 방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약결제, 운송보험, 중재 이 5개를 합쳐서 무역실무라고 하고, 관세법, 대외무역법, 외국환거래법 이 3개를 합쳐서 무역의 3대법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다루는 시험이 국제무역사이고, 무역의 3대법의 비중이 확 줄면서 무역실무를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영어 능력을 검증하는 것, 그것은 무역영어입니다. 무역 실무 중에서 운송은 물류죠. 물류 쪽에 집중하는 시험이 물류관리사이고, 결제에 집중하는 시험이 외환전문역 2종입니다. 외환전문역 2종의 국제시험이 CDCS이고, 외국환 거래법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시험이 외환전문역 1종입니다. 관세법 중에서 HS 코드와 FTA, 즉 FTA 원산지 관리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이 원산지 관리사이고, 관세법 중에서 보세구역의 보세화물 관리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이 보세사입니다. 이 6개만 따면은 우리는 모두 무역 전문가.